안녕하세요 여러분, 누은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이 요청해주셨던 저의 성인 기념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근데 제가 메이크업이 그렇게 옛날이랑 달라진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뭔가 조금 더 신박하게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부터 서울말로 메이크업 하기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사투리를 하나도 안 쓰고 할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 서울말 쓸게요. 고! 여러분, 바세린을 발라줄 겁니다. 아, 여기에 거울 있어요. 바세린을 소량만 묻혀서 입술에 음파음파 해줍니다. 아, 그리고 지금 시각은 왜 안 보이지? 7시 34분 저녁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찍고 밥을 먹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가 제일 자주 하는 데일리 메이크업들을 보여드릴게요. 나 서울말 잘한다. 어떡해 나 자신. 이런 추임새는 서울말로 안 할게요. 제가 쓸 스킨 제품은 이거 77% 아시죠? 나중에 제품명 달아놓을게요. 이게 지금 다 써가지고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요것밖에 안 남아있죠? 잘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리에도 묻었네요. 이거를 이렇게 결을 정리해줘야 돼요. 그죠, 여러분? 여름이기 때문에 마스크에 화장땀이 찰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요즘 피부 화장을 파데프리로 하는 편입니다. 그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목도 해줍니다. 제가 목이 엄청 길죠? 기린이에요, 기린. 그리고 제가 다운 머리를 했는데 어떤가요? 아, 목소리 너무 작으려나? 왜 이렇게 서울말 하면 목소리가 작아지냐? 딴나. 아, 그리고 이거는 동생이 만들어준 비즈 팔찌, 그리고 이거는 놀러가서 기념품샵에서 사온 팔찌, 그리고 이거는 집에 굴러다니는 끈을 합쳐서 촤라락 변신했습니다. 빨대가 아니야. 스킨을 해줬고요. 서울말이 왜 이렇게 신이 안 나지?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 방금도 서울말 같았다. 인정? 그리고 어? 뭐야? 아, 이거 다 썼네? 여러분, 제가 원래 필리밀리 물결 하우스 스펀지를 쓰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다 썼네요. 그러면 할 수 없이 손으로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넘버즈인 어쩌고저쩌고 톤업 베이지입니다. 이게 선크림 기능도 톡톡히 한다 해가지고 지속력도 꽤 괜찮더라고요. 아, 맞다! 수분크림 발라야 되는데 이놈의 서울말 때문에 단계를 건너뛰었어.
급한 대로 손으로 발라줍니다. 원래는 스펀지로 수분크림 바르거든요. 그러면 손에 있는 열이 전달이 안 돼가지고 더 잘 먹는다 해가지고. 어떤가요? 제 얼굴이 이렇게 크게 나오면 안 되니까 이렇게. 선풍기 소리가 크진 않죠? 네. 아, 맞다. 서울말. 서울말 쓰는 거 자꾸 까먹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저한테 말해주세요. 약간 요런 질감. 초점! 누가 이기나 해보자. 야! 내가 졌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이게 막 밀리고 그런 건 아니어가지고 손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냄새가 풀, 풀 냄새가 나요. 아니지, 음은 서울말이 없잖아. 대망의 이마. 제가 이마가 제일 까매요. 까매요. 그러니까 까매요. 이거는 뭔가 사투리 같고 까매요, 까매요. <laughs> 아, 이상해. 어머, 무슨 이런 소리가 다 난대? 이제 눈썹을 그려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반썹 눈연고래. 반썹? 아, 반썹. <laughs> 반썹이 아니라 정신 차려. 이게 다 서울말 때문이야. 눈썹 반영구를 몇 개월 전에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덧칠하면 돼요. 보이시죠? 아, 제가 원래 눈썹 그리면서 말하면 안 되거든요. 제가 말 걸지 말아주세요. 왜 이렇게 몽톡해 너? 자, 그 다음에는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 진짜 하는 게 없어요. 세 번째 색상 있죠? 눈 전체에다 크게 펴발라줍니다. 방금 서울말 같았죠? 오, 아니 불편하게 왜 이렇게 바르고 있을까? 이걸로 이렇게 하면 되지? 이상하죠? 아, 서울말 쓰는 게 굉장히 조금 의식을 많이 해야 돼서 상당히 불편하긴 하네요. 그죠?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헉, 어떡해! 완전 잘했어. 완전 서울 사람이었어. 약간 과하다 싶을 정도로 애교살과 다크서클을 침범해줍니다. 누가? 바로 요 녀석이. 그 다음 요 1번 반짝이 있죠? 이 반짝이를 갖다가 바로 묻히면은 대참사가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손에 이렇게 반짝이를 해주시고 새끼손가락을 이용해서 조금 서울말 같은 걸 애교살에 발라줍니다. <laughs> 거울 보고 발라야 되나 저거 보고 발라야 되나. 너무 예쁘죠, 고객님? 보시면 네, 잘 안 보이네요. 카메라가 과열돼서 잠깐 꺼졌어요. 아, 제가 원래는 뷰러랑 마스카라를 했었는데 인공 눈물을 넣으니까 굉장히 마스카라가 번지면서 눈밑이 검해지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고 제가 뷰러랑 마스카라를 하면 원래 잘 티가 안 나요. 속눈썹이 잘 안 올라가기도 하고 조금 짧아서 결론은 잘 안 합니다. 안 해요.
패스. 중요한 건 볼터치와 립입니다. 이 살구색 같은 거 있죠? 이걸 집중 공략해줍니다. 볼터치는 이렇게 웃은 상태에서 광대를 올려가지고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광대 볼록 이렇게 볼따구를 마구마구 해줍니다. 아 맞다, 서울말 써야 되지? 이런 악질적인 컨텐츠는 누가 개발한 거야? 그리고 이렇게 하다가 슉! 콧잔등 요요요요 그러면 약간 코끝이 핑크빛으로 물들면서 와 하는 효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와, 지금 볼밖에 안 보여. 거의 볼빨간 사춘기. 너의 눈동자에 취해. 마지막으로 대망의 립이 남아있는데요. 에스쁘아 어쩌고 립을 먼저 깔아줍니다. 내가 인스타에서 셀카를 올리잖아요. 거진 다 립을 이렇게 바르고 있어요. 이거를 약간 단독으로 발라도 이쁘단 말이죠. 그런데 요 롬앤 Water Glasting Tint, 헉, 이건 이름을 다 외웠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인스타에서 이제 언니 립 뭐 바르셨어요? 라고 물어보실 때 제가 이거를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외웠습니다.
이게 약간 워터 틴트여서 반짝반짝해요. 보시면 입술밖에 안 보이는데 지금? 나 메이크업 다 했나? 아, 제가 그리고 여러분 폴라로이드 카메라를 예전부터 너무 갖고 싶었는데
제가 20살이잖아요. 성년의 날에 엄마가 향수 받을래? 아니면 목걸이 받을래? 팔찌 받을래? 막 이렇게 고르라고 저한테 선택지를 주셨는데 제가 어머니 저는 폴라로이드 카메라를 갖고 싶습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얻었어요. 이 제품명이 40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인스탁스 미니 40 약간 이런 느낌. 제가 지금 찍어볼게요. 어떻게 찍냐면 전원을 켜줍니다. 전원 키면 이게 갑자기 급발진하면서 튀어나오고 불빛이 켜져요. 썸네일. 한번 찍어볼게요. 흔들면 절대 안 돼요. 이걸 그리고 햇빛 안 보이게 뒤집어놔서 1분 30초 정도 기다려야 돼요. 제 셀카 폴라 중에 역대급으로 잘 나왔어요. 보이세요? 만족! 누룽지 분들께 인사! 안녕하세요. 카메라 봐야지. 카메라 어딘지 몰라. 그르르 꽃가루를 날려 폭죽을 더 크게 터뜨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 안녕. 아, 그리고 보고 싶으신 영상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 아, 서울말 제대로 한지 모르겠네.